26기 BTC1 훈련생 우혜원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은 했지만 누군가에게 주님을 전한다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보면 볼수록 주님이 기뻐하신 일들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마음의 부담감을 갖게 하셨습니다. 믿는 자들과의 나눔 속에서는 주님이 행하신 일들을 쉽게 말할 수 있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은 파츠로 메주를 쓴다는 말을 하는 것처럼 이상하게 볼까봐 두려워 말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니 첫째는 말씀을 근거로 전해야 하는 방식보다는 체험과 경험 위주로 나누려 했고, 둘째는 거절 또는 사이가 어색해질 것 같은 두려움이 컸던 것 같습니다. 그랬기에 전도는 내 몫이 아니라고 회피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제가 BBB 수요 모임에 앉아있게 되었고 지금은 BTC1 훈련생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모르지만 주님의 계획 안에 인도해 주신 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훈련을 받기 전 사영리의 사원리도 모른 채 훈련생으로 참가했습니다. 사영리 책자의 겉표지가 도를 아십니까처럼 느껴져 이걸 어찌 들고 다녀야 하는 부끄러움도 있었습니다. 과제 중 관계전도와 양육 대상자를 찾는 것 또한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 만난 대상자 앞에서는 가방 안에 들어있는 사영리를 만지작만 거리다 아무 말 못하고 헤어졌습니다. 그런 제 모습이 실망스러웠지만 두 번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관계 전도도 양육 대상자도 찾지 못해 훈련수로는 아무래도 힘들겠다 싶었는데 어느새 하나도 채워져 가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먼저 연락해서 만나자고 제안했으나 후반부에는 만나자고 먼저 연락을 주셔서 채워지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양육 대상자 또한 함께 일하는 강사 선생님께 제안하게 되었는데 흔쾌히 받아주셔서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런 모습에 나도 누군가 주님의 일을 제안하면 기쁜 마음으로 함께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14명에게 사영리를 읽어주었고 나머지 2명의 전도 대상자를 찾으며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부모님께 소책자를 읽어드리고 채울 생각을 하며 밖을 내다보는데 바람이 거세게 불면서 날씨가 좋지 않았습니다. 외출할 엄두가 나지 않아서 큐티를 하면서 포기하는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부모님께서 밭에서 뜨던 상추를 가지고 저희 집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음을 확신할 수밖에 없었던 시간입니다. 바로 소책자를 읽어드리고 전도 과제를 완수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저의 연약함을 아시고 전도 대상자 16명과 양육 대상자 1명을 은혜로 채워주셨습니다. 스스로 하지 않을 것을 아시기에 억지로 훈련받게 하시고 억지로라도 그 길을 가게 하시며 세상에 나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려는 주님의 계획에 감사드립니다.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님께서 준비해 주신 BTC1 훈련이었음을 고백해 봅니다. 아는 것으로 끝나는 훈련이 아닌 세상에 나가서 또 다른 훈련생을 재생산할 수 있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길 바라며 간증문을 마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